자, 볼게요. 자, 여기서 close는 at the close 할 때 가까운이 아니라 닫는 거야, 닫는 거. 됐죠?
네.
그래서 뭐뭐의 끝에 이런 뜻이에요. 뭐뭐의 끝에, 끝날 무렵. Decade는 알죠? 10년. Electric 전기, 전기의 이런 거죠. Practical 실용적인. Alternative
양.
대안, 대체물. 알죠? T 붙으면 명사예요. 자, manufacture. Manufacture가 제조하다죠?
네.
ER 붙었으니까 제조업자라고 하면 돼요. 자, factory는 공장. 알죠? Electricity 전기. 자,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게 지금 여기 요게 요거예요. 동격이야, 이게 개념적으로. 알겠죠? 자, 그래서 처음 10년에 끝날 무렵인 1900년에, 첫 10년에 끝날 무렵인 1900년에. 자, 그 첫 10년이 뭐예요?
1910년?
아니 아니.
까비.
이거 꾸며주는 거야. 자, electric systems had become a practical alternative for manufacturer. 자, 전기 시스템이 제조업자들을 위한 실용적인 대안이 되었던, 전기 시스템이 제조업자들을 위한 실용적인 대안이 되었던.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공장에서 사용되는 동력의 5% 미만만이, 공장에서 사용되는 동력의 5% 미만이 전기로부터 왔다. 공장에서 사용되는 동력의 5% 미만이 전기에서 왔다.
됐어요?
네.
자, 내용은 뭐예요? 자, 여기 시제를 보면 어떻게 돼요? 자, 봐봐. 첫 10년이 끝날 무렵, 10년 동안 지금 뭐를 사용한 거야? 전기 시스템을 사용한 거야. 그지? 그러면 1890년대부터 90년부터 사용을 했나봐요. 전기 시스템을.
네.
그지? 근데 그 전기 시스템이 제조업자들을 위해서 뭐가 됐던 실용적인 대안. 그전에는 전기 쓰기 전에는 뭘로 기계 돌렸을까요?
손으로.
산업혁명이지. 증기기관, 석탄으로 돌렸겠죠.
음.
알겠죠?
예.
석탄을 떼어서. 근데 이제 전기라는 걸 개발해가지고 이제 전기 시스템이 어떤 실용적으로 실제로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대안이 되었던 첫 10년이 끝날 때쯤에, 근데도 자, 공장에서 사용되는 전력의 몇 퍼센트 미만이, 5% 미만만이 어디에서 왔다는 거야?
5%. 전기.
전기에서. 실용적인 대안이 됐었는데도. 이해되죠?
네.
알겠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전기를 공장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았다 이거죠.
알았어요.
자, 요 in which는 꾸며주는 건데 decade 10년이니까 이건 왜 뭐 대신 썼다고 생각하면 돼요? When 대신 썼다고 생각하면 되죠?
네.
뭐 문법은 그래도 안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래 내용은 잘 보세요. 내용 위주로 해서. 뭔 말인지 알겠죠?
네.
네.
이런 표시는 해야지. 해석할 때 확인해야 되는데.
예.
됐어?
예.
자, 그 다음. 자, 그러니까 위의 내용은 그거야. 전기를 많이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는데도 공장에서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다. 자, technological 기술적인 advance 발전, 진보, 알겠죠?
2점.
Supplier 공급자들이죠. 공급자 ER 붙었으니까. 자, affordable은 저렴한. 원래 afford가 뜻이 뭐냐면
제공하다.
제공하다는 뜻도 있고 원래 뜻은 많이 뜻은 뭐뭐 할 여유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를 뭐뭐 할 여유가 있다. 돈으로 뭐뭐를 살 여유가 있는 이런 뜻이에요. afford가 동사로. 알겠죠? 근데 affordable이니까 뭐야? 어떤 물건을 살 수 있는 이거예요. 알겠죠?
네.
싼 가격에. 그래서 저렴한 이런. reliable은 믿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이런 뜻이고. 자, intensive 집약적인, 집중적인. Intense가 강렬한이죠? Intensive 집중적인. 자, 요 sped는 스피드의 과거예요. 알죠? 가속화하다.
Adoption은 뭐예요? Adoption. Adopt 뭐예요?
입양하다.
입양. 채택이죠. 채택. 그래서 아이를 채택하는 거니까 입양하다는 뜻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자, 그럼 해석. 자, 그러나 공급자들의 기술적인 발전은 전기 시스템과 전기 모터를 영어랑 비교하면서 쓰는 거죠?
네.
더 저렴하고 믿을 수 있게 만들었다. 자, and 그리고 자, 공급자들의 집중적인 마케팅 프로그램은 그리고 공급자들의 집중적인 마케팅 프로그램은 또한 새로운 기술의 채택을 가속화했다. 내용 알겠죠?
네. 네.
자, 공급자들의 기술이 발전하니까 뭐야? 시스템이나 모터 같은 거를 더 싸고 믿을 수 있게 고장 잘 안 나게 여기 LIX 붙는 거죠?
믿을 수 있게.
LIX죠? 자, 그리고 졸라 마케팅도 한 거야. 우리 전기 쓰세요 라고 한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 새로운 기술 뭐예요? 이 전기 기술 알겠죠? 그거의 채택을 가속화했다 이런 말이죠. 빠르게 했다. 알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요 가속화하다가 밑에 단어가 나와서 안 써줬어요. 원래 요 단어로 많이 쓰죠. accelerate, accelerate. 알겠죠?
네.
자, shift는 변화, 이동 이런 뜻이죠. accelerate는 가속화하다 이거고. 자, 그 다음에 expansion, 확장, 확대 이거죠. The number of는 뭐예요?
뭐의 수.
뭐뭐의 수, a number of는 많은이고 skilled는 능숙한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provide 제공하다고 expertise는, 우리 expert는 뭐예요?
전문가.
전문가. expertise는 전문 지식.
전문적인. 지식.
알겠어요? 전문 지식이란 뜻이에요. 자, install 알죠? 설치하다.
설치하다.
그 다음에 run은 뭐 실행하다, 운영하다 이런 뜻이 있죠?
실행하다. 네.
회사를 경영하다, 운영하다 이럴 때. 자, 그러면 해서 자, 그 변화를 더 가속화하는 것은, 그 변화를 더 가속화하는 것은, 자, 여기서 그 변화가 뜻하는 게 뭘 뜻하는 거예요? 전기를
쓰는 거.
더 많이 쓰게 한 거, 그죠? 근데 그 전기를 많이 쓰게 한 걸 더 가속화한 것은 자, 뭐였다?
빠른 거.
자, 능숙한 전기 엔지니어들의 수에서의 빠른 확장이었다. 능숙한 전기 엔지니어들의, 뭐 기술자들의 수에서의 빠른 확장이었다. 자, 그러니까 전기 기술도 좋아졌지만 누구도 많이 생긴 거야.
엔지니어.
전문가들도. 알죠? 되죠?
네.
자, 콤마 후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시스템을 설치하고 운영하는 데 필요되는 전문 지식을 제공했다.
그리고 들은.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시스템을 설치하고 운영하는 데 필요되는 전문 지식을 제공했다. 되죠?
네.
자, 여기서 PP가 꾸며주는 거고 여기 run 앞에도 to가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랑 병렬되는 거니까 내용은 알겠죠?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in short order는 숙어로 선생님 처음 보는 거예요. 그냥 즉시, 순식간에 뭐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흐름상은 알 수 있겠지만, 알겠죠? 아, 이거 뭐 어법은 안 나온다고 했죠?
네.
자, 그 다음에 exotic이 뭐예요? Exotic.
원래 뜻 이국적인. 이국적인이 뜻이 뭐야?
좀 다른 것.
외국 같은 그런 거잖아. 낯선이죠? 생소한 이런 뜻이죠. 이국적이라는 게 알겠죠? Commonplace는 흔한. 알겠죠? Common으로 생각하면 돼요. 자, 그래서 순식간에 전기 파워는, 그러니까 전기는 이거죠. 순식간에 전기는 생소한 것에서 아주 흔한 게 되었다. 생소한 것에서 아주 흔한 게 되었다. 자, 이거 뭐예요? From A to B고.
A to B.
자, 여기 지금 exotic, commonplace 다 형용사죠?
네.
앞에 go 온 거잖아. Go 플러스 형용사 할 때 이 go는 뜻 뭐예요? Go 플러스 형용사 되다잖아. Become이랑 똑같은 거죠?
네.
뭐뭐하게 되다. 알죠? 낯선 것에서 아주 흔한 게 되었다. 자, 그래서 이제 전기가 이제 흔하게 사용됐다 이거죠. 자, 그다음에 이제 자, but one thing didn't change. 자, 그러나 한 가지 것은 바뀌지 않았다. 자, 그다음 이건 주어지는 단어예요. Premises는 공장 부지 이런 뜻이래요. 그 공장의 땅 알죠? 부지. 주어지는 단어예요. 자, 한 가지 바뀌지 않은 게 뭐냐? 자, 해볼까요? 공장들은 자신만의 전력 공급 시스템을 계속 만들었다. 공장들은 자신만의 전력 공급 시스템을 계속 만들었다. 자, 어디에다가?
그래, 공장.
그들의 부지에다가, 그들의 땅에다가 이런 말이죠. 이제 전기도 싸지고 안정적으로 됐는데도 자기네 공장 옆에다 뭐 만든 거예요?
전기 발전소.
전기 발전기 만든 거야, 그지? 뭐 자력 발전기 같은 거, 그지? 그게 안 바뀌었다는 거야. 자, 왜 그랬을까요? 밑에 나와요.
자, central은 중앙 뭐 이런 거죠. 자, 여기서 station은 원래 역인데 이제 중앙 발전소 이런 뜻이에요. 알죠? 흐름상. 자, 그러면 해서 자, few니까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부정.
부정. 해볼까요, 그러면? 제조업자들은 작은 중앙 발전소로부터 전기를 사는 것을 거의 고려하지 않았다. 제조업자들은 작은 중앙 발전소로부터 전기를 사는 것을, 구매하는 것을 거의 고려하지 않았다. 좀 더 부드럽게 하면 고려한 제조업자들은 거의 없었다.
없어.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알죠? 자, 왜 이렇게 했는지는 여기 나와요. 자, 이거 문법은 안 나오지만 consider는 뒤에 ing만 오는 거야. to부정사 x 뭐 이렇게 하나 적어놓고. 자, 디자인 알죠? 자, lighting은 그냥 조명, local 그 지역, shop, head. 자, neither A nor B 뭐예요?
A도 B도 아니.
A 도 B도 아닌 이거죠. 됐어?
<coughs> 네.
자, 그러면 해볼게요. 지역의 가정과 가게에 조명을 제공하도록 디자인
대형.
되었기 때문에 정도로 할게요. 그냥 분사구문이니까. 자, 지역의 가정과 가게에 조명을 제공하도록, 공급하도록 디자인되었기 때문에. 난이성 조는 거야? 집중해. 둘이 어디 갔다 왔어? 이씨. 김치찌개 먹고 왔어?
아니요.
이따 먹으러 갈 거예요.
자, 때문에. 자, 중앙발전소는 had neither the size nor the skill이에요. 뭐예요? 크기도 기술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죠.
않다.
알겠어요? 크기도 규모도라고 해도 되고 크기도 기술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 A도 B도 아니다예요. 자, 뭐 할 크기와 기술이에요? To serve the needs of big factory. 큰 공장의 수요를
제.
충족시킬, 뭐 제공하라고 해도 돼요. 알겠어요? serve하다. 큰 공장의 수요를 충족시킬, 아니면 뭐 제공할.
자, 공장에선 전기가 많이 쓰이겠죠?
네.
근데 요 중앙발전소에서는 누구를 위해서 보통 지어진 거야?
집이랑
그냥 가정이나 가게 그냥, 그죠?
가게.
그러니까 전기가 모자랄 수 있으니까 어땠다는 거야? 자기만의 발전소를 따로 지었다는 거죠. 되죠? 여기 분사구문인 것만 표시해 놓을까요? 분사구문. 뭐 문법은 안 나온다고 했으니까. 해석할 때 그냥 참고하자. 됐어요?
네.
자, 오너는 소유자니까 주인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어휘 문제에서 이게 loath인데 이게 뜻이 원래는 반대 뜻은 willing이에요. Willing. Willing은 뜻이 뭐야?
기꺼이 뭐.
기꺼이 뭐뭐 하는, 의지가 있는. 그럼 loath는 뜻이 뭐예요? 꺼리는 이런 뜻이죠?
네.
꺼리는. 자, 근데 이 꺼리는을 보통은 이거 선생님도 이거 저는 우리 reluctant
탁, 트,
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니까 이것도 하나 적어놓고 reluctant. 그 다음에 willing에다가 앞에 뭐 붙여도 그런 뜻 되는 거예요.
Unwilling.
Un, un 붙여도 부정이니까. 자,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assign은 뭐죠? assign? 부여하다, 맡기다 이런 뜻이요. 그래서 assignment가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부여한 거야. 그래서 어떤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과제.
과제, 숙제. 알겠어요? Critical 중요한, function은 기능.
기능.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분사구문이에요. 콤마, 콤마 사이에 뭐 들어간 거예요?
<coughs>
ing 들어간 거죠? 네, 그냥 이렇게 꾸며주듯이 해석할게요. 됐어요?
네.
자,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자신만의 전력을 공급했던 공장 소유자들은, 항상 자신만의 전력을 공급했던 공장 소유자들은 자, 그러한 중요한 기능을 외부에게 맡기는 걸 꺼려했다.
꺼려.
그러한 중요한 기능을 외부에게 맡기는 것을 꺼려했다.
됐어요? 내용 알겠죠?
네.
자, 전기 없으면 공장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이제?
안 돌아가.
안 돌아가. 근데 그거 전력 딸려가지고 하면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이제 나와요. 자, glitch, 결함이라는 뜻이래요. 주어지는 단어예요. 결함. 자, bring A to B, A를 B로 가져가다. 했죠? halt는 중지예요. 중지, 멈춤. 자, 그 다음에 뭐야? operation은 운영. 자, 그 다음에 may well 그냥 뭐뭐일지도 모른다고 해석해도 되는데 이게 조동사에서 숙어가 있어요. 뭐뭐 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런 식으로 알죠? Might well, may well. Bankruptcy는 알아요?
은행.
파산. 알겠어요? 파산. 됐어요?
네.
자, 그러면 해석. 그들은 알았다. 자, 뭐를 알았어요? 전기 공급에서의 결함은 공장 운영을 중지하게 할 것을. 됐죠? 결함이 있으면 공장을 못 돌리잖아. 전기 공급이 안 되니까. 되죠?
네.
적었어요?
네.
전기 공급에서의 결함은 그들의 운영을 중지하게 할 것을. 자, 그리고 또 that 이를 알았다요. 자, 많은 결함은 당연히 파산을 의미한다는 것을. 많은 결함은 당연히 파산을 의미한다는 것을. 됐어요?
네.
운영을 계속 못하면 이제 망하는 거잖아. 돼요, 안 돼요?
네.
자, 그 다음.
자, in operation은 뭐 운영 중인 이렇게 하면 돼요. 자, surpass는 능가하다, 초과하다. 됐죠?
네.
자, 그러면 해서 자, 새로운 세기가 시작되었을 때, 새로운 세기가 시작될 때 한 조사는 발견했다. 아, private이 뭐예요? Private하게 사적인 있어?
좀 비밀.
Public 공적인 있어요? Privacy, privacy 사생활 알죠? 자, 뭐를 발견했대요? 이미 운영 중인 개인 전기 공장, 아, 뭐 몇 개야? 5만 개의 사적인 전기 공장이 있다는 것을. 이미 운영 중인 5만 개의 사적인 전기 공장이 있다는 것을. 플랜트가 여기서는 뜻이 뭐예요? 지금 해서 뭐로 한 거예요? 플랜트.
공장.
공장 알지? 플랜트가 공장이라는 뜻이 있죠. 자, 이것도 분사구문이죠? 끝나잖아. 자, 그리고 그것은 3600의 중앙 발전소를 훨씬 초과한다. 그리고 그것은 3600개의 중앙 발전소를 훨씬 초과한다. 자, 하나는 어휘 문제여서 아까 loath 꺼리는 거기 나온 거고 하나는 제목 문제였어요. 뭐예요? 해석해보면 자, 공장에서의 전기 사용 what changed and what didn't. 변한 것과 변하지 않은 거죠.
아,
변한 건 뭐예요? 전기 사용량이 늘어졌죠?
망했다.
기술이 발전하고 그러면서. 안 변한 건 뭐예요?
지들끼리만 이제.
자신의 공장에다가 따로 발전소를 만들어 놓은 거야. 그죠? 얘네가 문제가 생길까봐. 됐죠?
예.